네, 32번 가겠습니다. 네, 이번 글은 경제에 대한 글이었는데 좀 새로운 개념이 나와서 지문 먼저 가는 것보다 정리 먼저 하고 지문 다시 올라가는 걸로 할게요. 먼저 수요의 법칙이라고 한 번씩 다들 들어봤죠? 수요의 법칙 이거 뭐야? 그죠? 가격이 내려가면 수요가 많아지고 가격이 올라가면 수요가 떨어지는 거. 여기까지 굉장히 쉽죠? 그쵸? 맞는 말이죠. 가격이 떨어지면 사람들이 많이 사고요. 가격 올라가면 사람들 많이 안 사죠. 자, 그런데 versus 나오고요. 기펜제라는 게 이번에 핵심 주제였어요. 이게 이거 다루는 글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냐? 수요의 법칙과 완전히 정반대의 개념이야. 어떤 거냐면 얘 같은 수요의 법칙은 어땠어? 내려가면 올라가고 올라가면 내려가고 이랬는데 기펜제 같은 경우엔 가격이 올라가면 수요도 올라가고 가격이 내려가면 수요도 내려가는, 즉 가격과 수요가 비례하는, 그죠? 같이 올라가고 같이 떨어지는 거니까 이런 거였어요. 자, 그런데 선생님 이거 뭐 보면은 뭔지는 알겠는데 어떤 상황에서 이렇게 벌어지나요? 이해가 잘 안 돼요 할 수도 있어서 이미 예시 하나 가져왔는데, 자, 경제 대공황인 상황이 한번 벌어졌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경제 대공황이야. 나라가 엄청 어려워. 자, 그럼 라면 엄청 사람들이 라면 어때요? 완전 사재기 해놓겠죠. 완전 라면 되게 기초적이면서도 되게 싼 음식이잖아요. 그래서 라면 가격이 오르겠죠, 당연히. 경제 대공황이 오면 라면 가격 당연히 오르겠죠. 그러면 사람들 어때요? 라면 사, 안 사? 엄청 많이 사들이겠죠. 사재기 하겠죠. 엄청 많이 사겠죠. 상승, 상승. 어때요? 수요의 법칙과 완전히 정반대. 이런 경우를 기펜제라고 해요. 자, 그럼 이 개념을 가지고 지문으로 한번 가봅시다. 네, 먼저 가볼게요. The law of demand 하면은 이게 바로 수요의 법칙이죠. 수요의 법칙은 뭐야? 접속사죠. The demand for goods. 상품과 서비스의 수요가 증가하는 것이다. Increases. 이게 단수이기 때문에 단수 취급. 언제요? 이거 때에 말하는 as라는 접속사예요. 언제? 가격이 하락할 때. 그쵸? 그리고 또 demand falls. 수요가 이번에는요, 하락한대요. 언제요? 상품이 가격이 increase 하면은 증가할 때.
이게 바로 수요의 법칙. 어렵지 않죠? 자, 이제부터 기펜재 나오네요. 기펜재는 뭐예요? Are special types of products. 아주 특별한 종류의 상품이래요. 어떤 건지 뒤에서 수식해주네요. For which. 여기서 끝까지 가로 닫아주시고 이거 전치사 플러스 목적격 관계대명사 나오는 건데 한번 보시면 the traditional 그냥 앞에서부터 해석하세요. 특별한 종류의 상품인데 그리고 그 기펜재라는 것은 전통적인 법칙, 전통적인 수요의 법칙이 적용되지 않는 상품이다. 그냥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전통적인 법칙, 수요의 법칙이 적용되지 않는, 그래서 apply for 적어놨죠? 어디 어디에 적용되다. 여기까지 맞는 말이죠. 여기 한 가지 좀 중요하게 볼게요. 파란색으로 할까요? 여기 전치사 이 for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그치, apply for 원래는 여기 있었어야 됐는데 이거 이렇게 관계대명사 앞으로 이렇게 이사 올 수 있죠. 네. 그래서 얘를 앞으로 옮긴 겁니다. 그리고 이럴 경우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이런 형태로 나왔을 경우에는 이 자리에 that 절대 올 수 없어요. 네. which만 올 수 있습니다. 이거 중요해요. For that 안 된다는 거예요. 전치사 플러스 that 안 됩니다. 그래서 적용되지 않는 상품이다. 그래서 네, instead of 바꾸는 대신에 switching 하는 건요. 바꾸는 거죠. 그리고 of 나왔기 때문에 ing 나오는 거. 이거 전치사죠. 네, 그래서 바꾸는 대신에요. To cheaper replacements. 이거 대체품이에요. 대체품. 더 싼, cheaper 하다는 건 더 싼, 저렴한 대체품으로 바꾸는 대신에 소비자들은 demand 뭐 하는 거야? 수요한다. More of Giffen goods. 더 많은 기펜재를 수요한다. 언제요? When. 이게 as로 바꿔 쓸 수 있죠? When the price, 가격이 상승할 때, 그리고 less of them, 뭐예요? 가격이 하락할 때 덜 수요하는 거지. 덜 수요한다. 여기 앞에 뭐 생략된 거예요? Demand. 지금 여기랑 완전 반대되는 거 보여요?
여기까지. 그쵸. 여기는 more, 여기는 less. 그래서 언제요? 가격이 하락할 때. 그쵸? More 나오면요, increases. 둘 다 상승 상승 나오는 거 맞고요. 기펜제니까요. 그 다음에 하락할 때는 가격도 하락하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죠? 그래서 taking an example 하면 예를 들어서 예를 한번 들어보겠대요. Rice in China. 중국에서의 쌀, 중국 쌀, 중국에서 쌀은요, is a 기펜제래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뭐뭐하는 경향이 있는데 tend to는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뒤에 동사 원형 나오고요. 그래서 뭐뭐하는 경향이 있어. purchase 하는 건 구입하다, 구매하다, 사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사는 경향이 있다. Less of it. 그것을 덜 사는 경향이 있다. 쌀을 덜 산대요. 언제? When the price falls. 가격이 내려갈 때. 그죠? 자, 이런 중간중간에 내려가고 올라가고 이런 less, more, falls, decreases, increases 이런 거. 어휘 잘 봐줘야겠죠? 어휘 문제 충분히 나올 가능성 높아요. 언제 less 쓰고 언제 more 쓰고 어떤 게 어떤 게 짝꿍인지 잘 봐줘야 됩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뭐래? 가격이 떨어지면 구매율도 떨어진대요. 그래서 the reason for this, 이거에 대한 이유는요. 뭐냐면 when the price of rice, 쌀의 가격이 떨어질 때 사람들은 have more money to spend on other types of products. 여기까지 끊어보시고 뭐예요? 더 많은 돈을 가지게 된다. To spend on. 이거 뭐예요? 소비할 돈. 어디에 소비하는 거야? Spend on 어디에? 다른 상품에, 다른 종류의 상품에 쓸 돈이 더 많아지는 거지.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자, 일단은 가볼게요. Such as 뭐 같은? 고기 또는 dairy, 뭐 유제품 이런 것들에 쓸 돈이 많아지는 거예요. 왜냐면 쌀 지금 가격이 하락했잖아요. 그럼 나 쌀 대신에 더 비싼 거 살 수 있잖아. 고기 살 수 있지, 유제품 살 수 있지. 또 더 다른 거 살 수 있잖아요. 더 많은 돈이 생기는 거잖아. 다른 거 살 돈이 많아지는 거잖아. 그래서 therefore, 그러므로 change their spending pattern. 그들의 소비 패턴. 소비 패턴을 바꾸는 거죠. 그래서 여기 지금 컴마에 걸리는 거 어떻게 병렬 연결된 거야?
이렇게 바뀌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까지 다시 얘기해 보면 쌀 가격이 지금 하락을 했어. 쌀이 지금 하락했죠. 그러면 이제 소비율, 즉 구매율이 어떻게 돼? 떨어지죠. 왜냐면요. 이유는 뭐야? 다른 거 살 많아지니까요. 그렇게 소비 패턴을 바꿔나가는 거지. 자, 그런데 on the other hand, 뭐야? 반면에 as the rice prices, 쌀 가격이 increases, 증가하면 어떻게 되겠어? 사람들은요, 소비하는데요, 더 많은 쌀을 소비하게 되죠. 왜냐하면 기펜재는 같이 비례하는 거잖아. 떨어지면 같이 떨어지고 올라가면 같이 올라가고. 그래서 이런 어휘 있죠. 이거 굉장히 잘 봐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펜재라는 개념만 딱 잡고 있었더라면 어렵지 않았던 지문이었어요. 네. 혹시 뭐 이해가 안 되면 여기 한번 다시 정리해 보시고 각자 정리하고 지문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